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한 주제인 수분 섭취에 대해 좀 더 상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접하는 주제이지만 사실 수분 섭취에 관한 올바른 정보와 균형 잡힌 습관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하루 수분 섭취량에 대해 말씀드리면 성인 기준으로 약 이 리터에서 이 점 오 리터 정도입니다. 이 양은 단순히 물만 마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차, 커피, 과일, 채소 등 다양한 식품을 통해서도 섭취하는 수분을 포함하는 양입니다. 하지만 이 권장량은 개인의 체중, 활동량, 기후, 조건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모두에게 딱 맞는 정답은 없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수분 섭취에 관한 논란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부 전문가들은 과도한 수분 섭취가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수분 중독 또는 저나트륨 혈증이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는 너무 많은 물을 마셔서 혈액 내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낮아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상태는 심각한 경우 두통, 구토, 근육 경련, 심지어 의식 소실까지 초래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특히 무리하게 많은 양의 물을 한 번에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또 다른 의견은 충분한 수분 섭취가 체내 노폐물 배출과 피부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약 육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수분이 체내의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합니다. 또한 피부의 수분 유지와 탄력을 위해서도 충분한 수분 섭취는 필수적입니다. 특히 더운 날씨나 운동 후에는 땀을 통해 많은 수분이 손실되기 때문에 이를 적절히 보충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하죠. 이처럼 수분 섭취에 관한 논란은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적당한 양이 무엇인지에 대한 균형 잡기가 핵심입니다. 즉, 자신의 몸 상태와 환경에 맞게 적절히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더운 날씨에는 평소보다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하고 운동을 할 때도 땀으로 손실된 만큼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신장 질환이나 심장 질환 등 특정 건강 상태를 가진 분들은 조절 여부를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분 섭취를 늘리거나 줄이기 전에 자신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특별한 건강 문제가 있거나 수분 섭취에 대해 의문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수분을 섭취하거나 과도하게 제한하는 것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우리 몸은 적절한 수분 섭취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하거나 부족한 섭취는 모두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자신의 몸 상태와 환경에 맞게 균형 잡힌 수분 섭취 습관을 갖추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